자유로자유인 라이더 아카데미 장애물 통과 미션입니다. 장애물 통과 미션은 회전력을 기르기 전 단계 연습으로서 무슨 자세라든지 요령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리듬감 있게 템포 있게 빠져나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리듬감 있게 좌측 우측 빠져나가는 게 연습하다 보면 어떤 분들은 다 촘촘히 빠져나가려고 리듬감 깨고 빨리 갔다 천천히 갔다 로봇처럼 이렇게 가시는 분 계시는데, 그것보다는 하나 빼먹어도 괜찮으니까 리듬감 있게 쭉, 방금처럼 리듬감 있게 쭉 좌우 물 흘러 내려가듯 좌우 빠져나가는 게 효과적입니다. 자유로자유인 라이더 아카데미 오늘의 미션 장애물 통과 미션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막 처음으로 시도하는 후배 라이더하고 이쪽에 따라오는 기존에 연습했던 선배 라이더 보고 있습니다. 두 라이더 차이를 뭔가 느끼실 수 있겠습니까? 느끼실 수 있으시죠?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도록 선배 라이더하고 후배 라이더 장애물 통과하는 미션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183 후배 라이더, 뒤쪽에 로드킹 선배 라이더입니다. 무슨 차이가 있는지 충분히 아셨죠? 예. 후배 라이더님 좀 교정 좀 한번 해보도록.
우리 후배 라이더님, 예, 보시다시피 거의 일직선으로 오고 있죠. 그쵸? 장애물 통과하는 미션 연습하는, 장애물 통과하는 거의 일직선입니다. 일직선. 예, 우리가 장애물 통과하는 미션 연습하는 목적이 회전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연습하고 있습니다. 근데 거의 회전을 하지 않고 일직선, 예, 우리 스키 타면서 폴을 건드리면서 최대한 빨리 빠져나오려 하는 그런 미션처럼 거의 일직선으로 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미션 효과가 없겠죠. 예. 안쪽하고 후배, 선배 라이더하고 방향이 틀려지죠. 그쵸?
오전에 연습하고 지금 오후 2시 반 3시까지 연습하고 있습니다. 오전 연습하는 영상을 비교해보면 알겠지만 예, 훨씬 많이 좋아지셨습니다. 아직 100%는 아니지만 아직 100%는 아니지만 한 7, 80%, 6, 70%까지는 예, 올라온 것 같습니다. 장애물 통과 연습하고 있는데 장애물 통과 연습하는 목적, 뭐 때문에 하는 건지 이제 알고 있고 거기에 맞게끔 연습하고 있습니다. 본인 스스로. 네. 보다 유연하게 반할 수 있게끔 하려면 좀 더 연습 많이 필요합니다. 아직까지는 약간, 예, 보시다시피 약간 <laughs>